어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지금 시간이 약 아홉 시 오 분 전입니다. 제가 곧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게 됩니다. 이걸 맞고 나서 어떤 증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후기나 뭐 이런 친구들한테 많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맞고 나서 뭐 열이 난다거나 어떤 부작용이 있는 거는 아닌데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조금 고통을 겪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독감 주사보다는 무조건 근육통이 많고, 그리고 열감도 있고 오한도 심하고 쉬고 응급실까지 가는 분들도 뭐 열 명에 세 명 중 세 명 정도는 응급실까지 가고, 그리고 또 아무 증상도 없으신 분도 있다고는 하는데, 그래서 사실 전 좀 후달리긴 합니다. 요새 몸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컨디션이 저가 막 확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 주사 맞기 전에 타이레놀 그리고 엔세이드 계통의 약을 미리 선제적으로 먹었고, 한 이, 삼 일 정도는 좀 꾸준하게 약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주사 맞고 어, 한 여섯, 세 시간, 여섯 시간 하루 이틀 정도까지 증상이 어떤지 이제 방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분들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닥터 썰전입니다. 아, 지금 맞으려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열 시, 열 시 정도 됐습니다. 열 시 정도 됐는데 지금 맞고 온 직원도 있는데 괜찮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또 맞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뿅! 맞으러 왔는데 시간이 열 시 십 분에 제가 체온을 재보겠습니다. 삼십육 점 칠 도입니다. 제가 주사를 맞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주사를 이제 맞습니다. 좀 떨리네요. 주사 자체를 맞는 거에는 <laughs> 큰 감각은 없습니다. 똑같이 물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뭐 통증이 나중에 뭐 나타나면 나타나겠죠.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주사를 막 맞고 제 자리에 다시 진료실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은 사실 뭐 맞은 지 한 오 분? 정확하게 뭐 증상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. 제가 시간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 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기분은 우리가 어떤 큰 일을 앞두고 마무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? 일단은 제가 주사 맞기 전에 먼저 타이레놀이랑 엔세이드를 먹었기 때문에 증상이 조금 남들에 비해서는 좀 덜할 수도 있지만 미리 선제적으로 먹는 거는 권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나중에 이제 맞으실 분들도 꼭 그렇게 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좀 초반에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간격으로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약간 떨리긴 하네요. 닥터 썰전입니다. 네, 지금 이제 주사 맞고 약 한 시간 정도 됐습니다. 시간을 한번 보시면 한 시간 정도 됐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주사를 맞은 오른쪽 약간 근육통이 좀 있기는 하네요. 엄청 불편한 건 아닌데 뭐 다른 거는 아직까지 다른 증상은 나타나는 건 없는데 근육통은 어쩔 수 없이 좀 생기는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또 체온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몇 도인지.
아직 삼십육 점 팔 도, 온도 차이는 크게 이상 없고 주사 부위 통증 정도, 그 정도 말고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두 시간 뒤에 한번 체크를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뿅! 생존 신고 드립니다. 지금 주사 맞은 지 약 세 시간째입니다. 시간을 보시면 한 시 십구 분 정도 됐습니다. 통증은 처음에 한 시간째보다는 좀 줄어든 것 같아요. 저희가 바스 스코어, 그 얼마나 아픈지를 영에서 십으로 나눴을 때 십이 제일 아프면 지금은 일, 이? 지금 오른팔 통증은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. 자, 이제 다시 체온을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삼십칠 도입니다. 뭐 삼십칠 도는 사실 뭐 아직까지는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. 뭐 삼십육 점 구 도, 아직까지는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시 알려드리지만 제가 주사 맞기 전부터 타이레놀 한 알과 진통소염제 복용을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특별하게 증상 없고 기분이나 뭐 온몸에 제가 느낀 전신 증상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뒤에 또 어떤 증상이 있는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계속 영상 지켜봐 주세요. 뿅! 어, 지금 이제 네 시 반, 약 네 시 이십구 분이라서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, 어, 스스로 갔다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한 삼십 분 전부터 이렇게 몸이 좀 처지는, 기력이 빠지는 증상이 좀 있기는 있습니다. 다른 증상은 없고 한번 온도를 체크해 보겠습니다. 온도는 뭐 비슷합니다. 삼십칠 도인데 타이레놀이랑 진통소염제를 하나 다시 이제 추가적으로 복용을 조금 해야 되겠습니다. 뭐 이게 일시적일 수도 있지만, 어, 혹시나 증상이 또 확 올라오면 중간이라도 빠르게 녹화를 해서 업데이트를 다시 하겠습니다. 기도해 주세요. 뿅! 아, 지금 주사 맞은 지 일곱 시간 삼십 분 됐습니다. 여섯 시간 전부터 좀 있었던 깔아드리는 증상이랑 지금 식은땀이 조금 나는 거 증상도 같이 있어가지고 병원에서 이제, 어, 지금 수액을 맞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어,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지금 이렇게 수액을 연결해가지고 제 팔에 맞고 있습니다. 선제대응으로 수액을 맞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상태에 다시 한번 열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열은 삼십칠 점 이 도입니다. 진짜 문제가 있어서 열이 올라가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처음에 맞았을 때는 삼십육 점 칠 도, 일곱 시간 만에 이제 영 점 오 도는 상승은 하고는 있습니다. 사람의 체온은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요. 아무 문제 없도록 구독자분들이 자꾸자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뿅! 어, 지금은 여덟 시 반입니다. 어, 시계를 보시면 음, 지금 뭐 상태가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. 처지는 것도 많이 좋아졌고 수액을 맞아서 그런지 뭐 몸 상태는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오늘은 저희 닥터썰전, 닥터썰전 촬영까지 와가지고 <laughs> 쇠가 빠지도록 지금 고생을 하고 있는데, 지금 깜빡하고 제가 체온계를 안 챙겨와가지고 지금은 체온은 잴 수는 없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체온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밤에 자기 전까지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
주사 맞은 자리에 통증이나 뭐 불편한 건 없어요?
아, 지금 그런 거는 첫, 처음 한 시간째 말고는 거의 없어요. 괜찮을 것 같고,
수액을 못 맞는 사람은 그러면 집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?
수액을 못 맞는 사람은 물을 많이 드시고 약을 꼬박꼬박 좀 챙겨 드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. 아무튼 최대한 잘 쉬고 잘 먹고 타이레놀 잘 챙겨 드시고 가장 큰 꿀팁인 것 같긴 합니다. 어, 지금은 약 열두 시 한 십오 분 전입니다. 어, 갑자기 자다가 이제 아 그냥 갑자기 좀 잠이 안 와가지고 이렇게 깼는데요. 혹시나 이 밤이 마지막이 될까봐 그냥 자기도 아쉽고 해서 뭘 해야 되나 싶어서 조금 고민을 중입니다. 아스트라제네카 말고 화이자를 맞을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<laughs> 생각도 한 번씩 하긴 하네요. 지금은 나 이제 저녁에 좀 주사 맞고 해서 뭐 큰 문제는 없어요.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이건 없는데 제가 발열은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어, 삼십육 점 삼 도입니다. 삼십육 점 삼 도. 타이레놀은 한 번 더 먹고 지금 자려고 준비 중입니다. 콜라는 이제 안 먹다 보니까 탄산수를 먹고 있는데, 아 근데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, 아 콜라 좀 먹어야 되겠어요. 아 그냥 뭐 될 대로 일단 하루 이틀은 좀 될 대로 살아봐야 되겠습니다. 어, 아무튼 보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은 타이레놀을 좀 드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당장 자기 가까워서 드래곤볼을 좀 보다가 잘 겁니다. 제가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혹은 밤에 생존 신고하겠습니다. 뿅!
음, 안녕하세요. 생존 신고 드립니다. 헤이 카카오, 지금 몇 시야?
오전 일곱 시 구 분이에요.
주사 맞은 지 이십일 시간, 체온은 삼십칠 도입니다. 지금 증상은 뭐 특별하게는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. 여러분 저 살아있어요. 조금 더 잘게요. 뿅.
지금은 자고 이제 막 좀 정신을 차렸습니다. 아 갑자기 기분이 너무 꿀꿀해서 유튜브를 같이 하는 신동원에게 전화를 해서 바다를 한번 가자고 한번 쫄라봐야 되겠습니다.
여보세요.
어, 동원아.
네, 어.
형 살아있어.
아니, 무슨 일이에요? <laughs> 다행이네요.
형이 부탁이 하나 있다.
뭔데요, 갑자기?
몸이 안 좋으니까 갑자기 겨울바다가 보고 싶다.
형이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되긴 했나 봐요.
어.
유분한테 왜 갑자기 이 시간에 전화해가지고 <laughs> 겨울바다 보고 싶다고 하는 거 보니까.
헤이 카카오, 몇 시니?
오전 일곱 시 삼십일 분이에요.
야, 여덟 시 반에 어떠냐?
한번 물어보고 알려드릴게요, 제가. 되는 거는.
그러면 조금 이따가 보자. 이렇게 일단 후배한테 겨울바다를 보러 가자고 이야기는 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겨울바다로. 지금 서해바다에 왔습니다. 두 시간 정도 달려서 서산 사람 좀 없는 곳에 오고 싶어서 바다를 보시면 이렇게 서산 당진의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냥 왠지 바다가 한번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좀 혹시나 내가 잘못되면 어떻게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앞으로 좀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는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. 아스트라제네카를 <laughs> 맞으면서 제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고 있습니다. 또 사람조차 없는 거리에 있으니까 되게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있습니다. 불쌍한 동원이는 저 아침부터 잡혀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어주고 있습니다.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, 아직 이십사 시간 지금 주사 맞은 지 한 이십사 시간 됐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이십사 시간도 열심히 잘 살고 아스트라제네카 맞고 사십팔 시간 잘 살아난다면 조금 더 열심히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
우울한 기분을 달래기 위해 바다를 오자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모시고, 어른 모시고 바다로 왔습니다. 저는 이제 류찬 선생님 혹시 뛰어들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옆에서 그냥 멀리서 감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날씨는 좀 흐리고요. 저희 기분이랑 좀 비슷하네요. 주변에 사람도 하나도 없고 아무쪼록 류창현 선생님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고 큰 문제 없으시기를 바라며, 저렇게 핸드폰 만지작거리면서 혼잣말하는 걸 보니 짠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네요. 닥터썰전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, 여러분.
생존 보고 마지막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증상은 크게 없습니다. 조금 날씨가 추워서 밖에 있을 때는 좀 춥기는 했지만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. 지금 이 시간이 여섯 시 십 분입니다. 주사 맞은 지 이십사 시간하고도 한 열 시간 정도 지난 거 보니까 보통 이틀째까지만 큰 문제가 있지 그때까지 이후에는 증상이 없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는 저는 크게 문제 없이 넘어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물론 이제 아까 전에 동원이랑 이렇게 바다 쪽으로 나와가지고 아 이제는 좀 착하게 살아야 된다, 열심히 살아야 된다, 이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됐습니다. 아스트라제네카 맞으면서 하도 많은 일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뭐 아스트라제네카 처음 맞을 때 걱정은 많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뭐 걱정할 만큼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. 하지만 근육통, 오한, 발열 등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맞기 전에 항상 타이레놀이랑 엔세이드 같은 거는 미리 좀 처방을 받든지 가지고 계시면서 규칙적으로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지만 이제 곧 백신이 시작됐기 때문에 아마도 코로나가 없어질 시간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. 다가오고 있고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구독자분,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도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화이자 백신이랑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믿으시고 약은 복용하면서 물 잘 드시고 그날 컨디션 잘 좋게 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일 차 접종, 이 차 접종까지 마칠 수 있겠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 하시고요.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사십팔 시간의 기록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닥설하세요.